근데 님들아, 근데 제가 <laughs> 깜짝 놀란 게 있는데 뭐냐면은 깜짝 놀란 게, 자, 2020년 서렌더의 방송 요약 이곳에서 확인하세요.
키나 고추3cm.
제가 2020년에 자, 방송을 총 이거는 뭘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고 팔로워가 2만 명이 늘었고요. 그리고 채널 포인트가 무려 10만, 100만, 1000만, 6600만 시가총액이 있대요.
정수씨 방송 키자마자 근처들 존나 몰려왔는데 근고르기 한번 발동해 주시죠.
믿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시가총액 다 어디다 갔을까요, 근데? 아, 근거로기 안 한다고요. 그리고 난 이게 놀란 게 코인 트레이더 조각에 이 사람 개가 뿌였 1700만 80포인트 있어요. 80만 포인트 있어요, 님들아. 근데 이 중에서 한 500만 썼으니까 벌써 아직 1200만 정도 있는 것 같아. 야, 이 사람 돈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도대체. <laughs> 총 생방송 시간 495시간. 이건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1년 동안 495시간씩밖에 안 했을 리는 없을 것 같고. 제일 많이 시청한 카테고리 하스스톤 470시간, 룬테라 11시간, 왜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때. 롤 4시간. 와. 자, 올해는 더 많은 방송과 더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